매일 쓰는 도마, 이젠 바꾸세요. 평생 처음처럼, 평생 새 것처럼 대를 물려 써도 되는 평생 도마. 마미센스 올 스테인리스 평생 도마. 사이사이 낀 이물질, 으악! 더러워라! 올 스테인리스라 건강하고 깨끗하게 육류 자르고 채소를 잘라도, 생선 다듬고 바로 씻어 토마토 잘라도 위생적이라 안심 또 안심. 시뻘건 김치 자르고 두부에 스며들지 않고 밀가루 반죽도 쓱 잘 떼어지니까 더욱 편리하게. 뒤는 피피 소재, 재료에 따라 앞면 뒷면 골라가며 양면 사용 오케이. 손목 피로감도 적은 신나는 칼질. 도마 앞면 전체 영 점 영삼 밀리미터 초미세 정육면체 입체 각인으로 오징어 등 미끌거리는 재료 칼질할 때 손 다칠 위험 적은 non-slip, 안심 안전. 앞은 스테인리스, 뒤는 피피 도마. 원하는 대로 선택해 사용 오케이.
나무 도마나 플라스틱 도마랑은 다르게 김치 국물이 배이지도 않고 칼자국에 찌꺼기도 끼지 않아서 정말 깨끗하고 위생적이에요.
도마의 변신은 무죄. 강판 따로 필요 없는 도마의 일체형 강판 활용도 good. 칼이 무뎌졌다 싶으면 칼갈이도 따로 구매할 필요 없이 사용하다가 슥슥슥. 스테인리스 손잡이 이동 오케이. 착 세우는 스탠딩 기능. 물 빠짐, 세균 번식 적은 깔끔 안심 보관. 더 이상 고기 녹이느라 기다림도 그만. 위생이 제일 중요한 셰프의 도마도 스테인리스 평생 도마.
도마 관리가 제일 힘드네요. 아무리 관리 잘해도 쓰다 보면 계속 새 것을 구매해야 하는데 스텐 도마 사고부터는 그럴 일이 없네요.
직접 보십시오. 염산을 부어도 끄떡없고 드라이아이스를 올려도 손상 없이, 망치로 내려쳐도 깨짐없는 탄탄함. 변형 없이 처음처럼 올 스테인리스 평생 도마.
스테인레스가 엄청 튼튼하고 깨끗해서 진짜 평생 쓰겠어요.
비린내 심한 생선 다듬고 채소 과일 잘라도 안심. 위생적인 평생 도마. 큼지막하고 듬직한 평생 쓰는 양면 도마. 마미센스 평생 도마. 기존가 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첫 출시 오십 퍼센트 할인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이만 원만 추가하시면 대형 사이즈로 사이즈 업그레이드까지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 하나, 백 퍼센트 리얼 스테인리스 양면 도마. 초고강도 변함없는 깨끗함. 하이엔드급 삼공사 스테인리스. 도마 앞면 전체 영 점 영삼 밀리미터 초미세 정육면체 입체 각인. 재료에 따라 앞면, 뒷면 골라가며 양면 사용 오케이. 미끌미끌한 도마와 달리 착 붙는 non-slip 기능. 칼질할 때 안심 안전.
생선이랑 고기 썰고도 씻기만 하면 채소 과일 썰 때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잖아요. 정말 평생 쓸 거예요.
둘, 다기능 스테인리스 평생 도마. 강판 따로 필요 없는 도마의 일체형 강판 활용도 good. 칼갈이도 따로 구매할 필요 없이 사용하다가 슥슥 날카롭게. 스테인리스 손잡이 이동 오케이. 착 세우는 스탠딩 기능. 물빠짐, 세균 번식 적은 깔끔 안심 보관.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 주방 분위기 업그레이드. 셋, 평생 쓰는 양면 평생 도마. 물들고 곰팡이, 이물질, 세균, 이젠 all 스테인리스라 끼임 없는 깨끗함. 생선 자르고 채소 잘라도 김치 자른 후 과일 잘라도 오케이. 앞은 스테인리스, 뒤는 피피 소재. 재료에 따라 앞면 뒷면 골라가며 양면 사용 오케이.
나무 도마 바짝 안 말리면 곰팡이 피고 냄새나고 김치 국물 물들면 보기도 안 좋은데 스텐도마는 그럴 일 없어서 너무 좋아요.
손목 피로감도 적은 신나는 칼질. 중식도, 대식도, 사시미, 빵칼, 어떤 칼이든 오케이. 위생적인 평생 도마. 큼지막하고 듬직한 평생 쓰는 양면 도마. 마미센스 평생 도마. 기존가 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첫 출시 오십 퍼센트 할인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이만 원만 추가하시면 대형 사이즈로 사이즈 업그레이드까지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